오늘은 대전 택시기사님들이 많이 찾는 식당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삼성동 현암교 옆에 있는 기사식당이거든요. 한 열 가지 종류의 반찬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. 여기서 메인은 일단 생선구이 한 가지 항상 나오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제육볶음도 항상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계란 후라이는 그 아침에 오면은 주신다고 하거든요. 근데 제가 오늘 아침에 와가지고 계란 후라이가 나온 것 같습니다. 우선 제육볶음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. 음. 그 제육볶음은 대체적으로 좀 달고 짠 편이라 그냥 밥이랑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양념게장도 나오는데 그렇게 큰 편은 아니거든요. 지금 한 열 시 정도인데 손님들이 많이 오셨어요. 아, 감사합니다. 먹고 있는데 사장님이 무심하게 내려놓고 가신 두부무침. 왜 주고 가신 거지? 원래 주시는 건가? 이렇게 셀프바에 반찬도 다 있기는 한데, 사장님 혹시 제육 조금만 더 주실 수 있나요? 그 셀프바에 갔는데 그 나물 반찬들은 다 있었거든요. 근데 생선구이랑 제육은 따로 없어가지고 일하시는 이모님한테 물어보니까 주신다고 하더라고요. 이 메뉴가 전체적으로 약간 집밥 느낌이라 되게 좋은 것 같아요.